아, 팀장님.
네.
기획안 confirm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간회의 10분 뒤에 4층 회의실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니 어떻게 골반이 의자에 있지?
뭐 먹었어?
재수없게 하는데 맞는 말이긴 하다.
뭐 먹었어?
나 들깨 칼국수.
아니, 뭐 먹고 갔냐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들깨 칼국수.
오케이.
들깨 몸에 좋지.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한테 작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접 사인해보고 있습니다.
팬들이 대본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니에요? 팬분들이 이렇게 대본을 보고 즐거움을 느끼실 때 어떻게 더 좋으실까 생각하다가 사인이 어떨까 <laughs> 싶어서 사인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 성입니다. 획을 하나 그리고 그다음에 제 이름이 현우를 씁니다. 현우 톡 하나 찍어요. 자, 전 직장 동료.
네, 두 번 말하기가 짜증나네.
나한테 왜 그래요, 팀장님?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요?
여기 봐주세요. 지금 나 보는 거예요?
난 다 안다. 들어왔다.
어? 지금 나 보고 있어요? 이거 보고 있어요?
나 너 보고 있어.
그럼 저 이거 계속 왜 들었어요?
나 봐달라는 거 아니야?
아니.
거기 봐달라고.
쓰기 애매해가지고 여기 봐달라고.
나 계속, 계속 너 봤는데.
여기 스티커.
조금만 더.
아니, 감사합니다.
액션!
Wow. Everyone what's up? Good? Good. Thank you. See you later.
See you.
안녕하세요. ติวเตอร์입니다.
임입니다.
ครับผมวันนี้พวกเราก็มากอง준과준ครับผม ซึ่งพวกเรามาเป็น guest แบบโผล่มาซีนหนึ่ง
ใช่ ใช่แต่รู้สึกแบบตอนแรกที่รู้ได้แบบจะได้มาเล่นเกมรู้สึกว่าตื่นเต้นมากๆแล้วตอนนี้ก็ยังตื่นเต้นอยู่แล้วแบบ ก็อาจจะยังไม่ชินกับบรรยากาศหรือว่าในกองครับว่าแบบต้องทำงานยังไงตอนนี้ก็เริ่มเข้าใจมากขึ้นครับว่าอ๋อแบบนี้แบบนี้อะไรเงี้ยครับ
ใช่ ซึ่งเป็นบรรยากาศใหม่สำหรับเรามากคือเราไม่ ชินแบบ ทั้งกองเป็นเกาหลีทุกคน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หมด เลยคือ ใช่ก็ อาจจะมีปัญหาเรื่องการสื่อสารแต่ก็ซีนนี้ก็ผ่านไปได้ด้วยดีครับผม ก็เดี๋ยวพวกเราสองคนจะรอติดตาม준과준นะครับ
ใช่ อืม ใช่ แล้วเรายังไม่ ได้ฟังยังไง ใช่ครับ ไว้ติดตามกันนะครับ
하나, 둘, 셋. 네.
태국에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되게 잘생기셨더라고요. 한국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시다시피 전 직장 동료입니다. 질투 나세요?
그럴 리가요. <laughs> 찍히는 거야?
몰라.
응?
다시 가보죠.
이건가? 어, 찍혔다.
야, 이거 좀 심하다. 뭔가 이거지 이거.
아니야, 그건 끄는 거야. 멍청아.
<laughs> 오케이.
뭐서? 그럼 된 건가?
눌렀는데?
아, 됐다. 힘들었을 것 같은데. 잘 나오지 않았어요? 우리 팀장이라 두죠. 안녕하세요, 최준입니다. 준과준 촬영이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벌써 3주라는 시간이 정말 눈 감아다 떴는데 다 지나가 버렸네요. 많이 노력해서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그만큼 결과물로 보였으면 좋겠고, 많이 추웠던 현장이었는데 다들 추웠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따뜻해질 수 있었던 그런 좋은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준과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드디어 오늘 마지막 촬영 끝났는데요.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사람들 다 정 많이 들고 그래서 벌써 크랭크업이라니. <laughs> 저는 이번 준과준 작품 하면서 정말 100% 진심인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는데요. 정말 후회 없이 진짜 사람들하고 너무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하루빨리 여러분 곁으로 준과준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준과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준과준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팬 여러분, 저는 송현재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촬영을 하다 보니까 결국 크랭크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저의 심정은요, 이 촬영을 해냈다는 뿌듯함도 있지만 약간의 아쉬움도 남습니다. 촬영하는 동안 저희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을 포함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끝이 난다는 게 많이 아쉽지만, 비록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지만 저희 함께했던 배우들 그리고 시몬 형, 최준, 이준 앞으로도 배우로서 좋은 연 이어가면서 앞으로 많은 날들을 공유할 생각입니다. 준과준 시청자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따뜻하고 행복한 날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 준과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시몬입니다. 그리고 오늘 준과준 크랭크업을 드디어 했는데요. 우리 한 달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이준, 최준, 현재, 그리고 우리 팀원들 다 고생 너무 많이 했는데 우리가 고생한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여러분들 만나고 싶네요. 또 감사합니다. 또 재밌게 봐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준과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캠 철수했어요.
끝났다. 얼굴 나와야 돼, 얼굴 나와야 돼.
얼굴 나와야 된대, 얼굴.
아, 지금 사진 먼저 찍어야 돼.
아니, 괜찮아.
안돼, 안돼. 현우 운다, 현우 운다.
울지 마!
이러면 또 준이 운다고. 아. 최준 폭발해버렸어요. 아.
제가 최준 할게요.
참고 있어요, 참고 있어요.
아, 내가 주인공 할라 했는데, 안 나와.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가주세요. 너 그렇게 울고라 찍을 거야? 너 그렇게 코팔 찍을 거야? 그 와중에 사진 찍으라고.
너무 알아.
너가 제일 고생했다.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나 원래 눈물 진짜 안 날라 그랬는데 얘 보니까 날 것 같아서 안 나고 딴 데 보고 있어.
오늘 깎아주나?
눈 빨개져가지고.
야, 울면서 챙길 거 다 챙긴다.
하나, 둘, 셋. 예.
하트 한번 할까?
예, 좋습니다.